이번 영상이 첫 영상이신 분은 이전 영상을 먼저 이어서 보시길 바랍니다. 드디어 이번 영상에 형용사절이 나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선행명사를 설명하는 말에는 명사어와 형용사어가 있습니다. 형용사어를 살펴볼 차례입니다. 형용사어에는 형용사구와 형용사절이 있습니다. 형용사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 부정사구, 분사구. 선행명사를 설명하는 형용사구에는 위와 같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딱히 어려운 내용은 없는 이미 배운 내용입니다. 복습 겸 확인해 보겠습니다.
Betty, a student.
Betty, a student.
Betty, a red hair.
Betty, a red hair.
일 번. 베티도 사람이고 학생도 사람이고 사람 사람으로 등호가 성립. 이전 영상에서 배웠죠? A student는 명사어고요. 이 번. 베티는 사람이지만 머리카락은 사람이 아니죠? 사람 머리카락으로 등호가 성립 안 되죠? 등호가 성립 안 됨, 말이 안 됨, 말이 되게 하려면 전치사를 써야 합니다. Boy의 with 잘 알고 계시죠? 전치사는 말과 말을 잇는 연결어고요. With the red hair는 형태로 보면 전치사로 시작해서 전치사구, 역할로 보면 뒤에서 명사를 설명해서 형용사구. 베티인데 빨간 머리를 보유한, 가진 베티라고 설명. 빨간 머리 베티를 영어는 이렇게 서술식 구조로 표현합니다. 지금까지 귀에 딱지가 않도록 수없이 말씀드렸습니다. 앞말을 뒷말이 설명, 서술식 구조. 서술식으로 표현하는 이 방식에 익숙해져야 하는 것이 영어를 잘하는 지름길 중에 지름길입니다.
The teacher of this school. A cure for poverty. A full recovery from the operation. A complaint about the noise. Your advice on the matter.
The teacher of this school. A cure for poverty. A full recovery from the operation. A complaint about the noise. Your advice on the matter.
빨간 글씨는 모두 선행명사를 설명하는 형용사구입니다. 서술식 구조에 익숙해져야겠습니다. 다음은 명사 설명으로 쓰인 형용사어 중에 형용사구인 형태로 말하면 부정사구와 분사구입니다.
I have made a decision to leave home.
I have made a decision to leave home.
Mike has only one aim, to be a judge.
Mike has only one aim, to be a judge.
결심인데 집을 떠나겠다는 결심, 목표인데 판사가 되는 목표. 빨간 글씨 부정사구가 형용사적으로 선행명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Do you know that guy talking with Betty?
Do you know that guy talking with Betty?
The kid injured was taken to hospital.
The kid injured was taken to hospital.
녀석인데 베티와 이야기하고 있는 녀석, 진행분사 talking. 아이인데 다친 아이, 수동분사 injured. 빨간 글씨 분사구가 형용사적으로 선행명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부정사구, 분사구는 부정사, 분사에서 이미 충분히 다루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드디어 나올 것이 나왔습니다. 선행명사를 형용사적으로 설명하는 절, 형용사절입니다. 가장 영어스럽다고 할까요? 가장 영어다운 문법이면서 영어의 매력이라면 매력입니다. 형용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관계대명사입니다. 관계대명사는 다음 영상부터 본격적으로 다루기로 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형용사절 자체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다음 두 예문을 유심히 비교해 보세요.
I know the American man.
I know the American man.
I know the man who is American.
I know the man who is American.
위 두 예문은 완전 딴판인 문장입니다. 차이를 모르면 큰일 납니다. 일 번 정관사 the가 보이시죠? 정관사 the를 썼으니까 이때 그 미국 남자는 화자 나도 알고 청자 너도 아는 특정한 미국 남자입니다.
American, man, American이 man을 수식, 그 미국 남자로 해석됩니다. 국어 문장이 수식어가 피수식어 앞에 놓이는 수식구조라서 일 번은 매우 익숙하고 어려운 점도 없습니다. 문제는 이 번입니다. 이 번을 보통 문법책에서는 I know the man who is American 이렇게 the man을 who is American이 후위 수식을 한다고 나옵니다. 후위 수식을 하면 해석이 미국 사람인 그 남자를 안다가 됩니다. 그러면 일 번과 무엇이 다르죠? 이 번으로 말할 이유가 없지 않나요? 후위 수식으로 생각하고 후위 수식으로 해석하니까 일 번과 이 번의 차이를 모르는 것이고 못 느끼는 것입니다. The man, 화자도 알고 청자도 아는 특정한 남자고요. 중요한 순간입니다. 집중하시고요. 이 번은 그 남자가 누구인지 청자도 알긴 알지만 그 남자가 미국 사람이라는 국적은 모르거나 모를 것 같아 청자가 알 수 있도록 그 남자의 국적을 화자가 청자에게 설명한 말입니다. 그 남자를 안다. 그 남자는 미국 사람이다. 그 남자를 아는데 미국 사람이야. 이런 말입니다. 명사에 대해 알면 아는 만큼 명사 앞에서 수식, 명사에 대해 모르면 모르니까 명사 뒤에서 설명. 뒷말은 설명어. 이 번은 그 남자의 국적을 청자가 모르거나 모를 것 같아 화자가 청자에게 설명한 말입니다. I know the man who is American. 이렇게 후위 설명을 한 말입니다. 선행명사 the man을 설명하는 who 이하가 형용사절입니다. 역할로 보면 형용사절, 형태로 보면 관계사절. 일 번과 이 번을 비교해 보니 정말로 완전 딴판인 문장이죠. 이제는 확실히 구별되시죠? 일 번은 단문이고 이 번은 복문입니다. 복문이 괜히 복문이 아니겠죠? 말하는 상황도 다르고 전달 내용도 다른 것입니다.
후위수식, 뒤에서 앞으로 역행적 사고를 하게 됨. 역행적 사고는 인간의 사고가 아님. 국어를 기준으로 영어를 봄. 국어처럼 수식구조로 해석하기 때문에 결정적으로 listening을 할 때 말이 나오는 순서대로 바로바로 알아듣지 못함. 후위 설명, 앞에서 뒤로 순행적 사고를 하게 됨. 순행적 사고가 인간의 사고, 생긴 그대로 영어를 영어로 봄. Listening을 할 때 말이 나오는 순서대로 바로바로 알아들음. 후위 설명이 익숙해지면 후위 수식이 오히려 불편해짐.
I'll meet a man who is American this time.
I'll meet a man who is American this time.
영어에 후위 수식은 없음. 후위 설명만 있음. 뒤에서 앞으로 갔다가 왔다가 하지 마시고요. 앞에서 뒤로만 어순 그대로 남자를 만날 것이고 그 남자가 이번에는 미국 사람이다. 이렇게 서술식으로 후위 설명. 앞말을 뒷말이 설명, 선행명사를 형용사절이 설명. 한순간이라도 이 생각을 놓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앞서 살펴본 형용사절에서 who를 관계대명사라고 합니다. 관계사에는 관계대명사를 비롯해 관계소유한정사, 복합관계대명사, 관계부사 등등 다양합니다. 관계대명사부터 who, which, that부터 쓰임을 확실히 알아야겠고 확실히 구별해야겠습니다. 양도 많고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고비라면 고비입니다. 이 고비를 잘 넘어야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